안녕하세요. 차소장의 부동산 가이드북입니다. 자, 오늘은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 분양가가 공개됐습니다. 오늘 차소장도 서울 갔다 와서요. 지금 몇 개째 포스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대구역 반도 유보라 센텀이죠. 서구 평리 삼 동 일공팔삼 다시 이 번지 외 사백칠 필지입니다. 규모는 열한 개 동이고요. 총 천육백칠십팔 세대, 일반 분양 천이백이십육 세대입니다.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삼 년 시월이고요. 자, 서구에는 주거 환경 개선 산업, 그리고 주택 재건축 사업, 재개발 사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요. 눈여겨볼 사업이 뉴타운 사업, 평리동 재정비 촉진구역이 있습니다. 자, 편리하고 쾌적한 서대구 중심 생활특권. 자, 여기 현장 옆에 서부고등학교, 평리중학교, 그리고 평리초등학교, 대구광역시립 서부도서관. 저는 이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초중고가 단지 바로 옆에 다 있다는 거죠. 그리고 서대구 역세권 대개발 미래가치 다 아시는 거고요. 또 서구의 달서구의 모든 호재 신청사 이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단지 앞 초중고, 그리고 반도 유보라의 천육백칠십팔 세대의 대단지 프리미엄이 있습니다. 자, 서대구역 지금 파란 게 현장이고요. 만평역, 두류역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의 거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 검색이 되는데 서구시장 앞에 도보 사 분 거리부터 도보 칠 분 거리까지 버스 정류장들이 있습니다. 자, 지하철역은 조금 말하긴 그러나 만평역, 뭐 두류역 육 분, 이 킬로미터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 일정입니다. 일 순위 청약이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그리고 이 순위 칠월 십오일, 당첨자 발표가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그리고 정당 계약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부터 육일이고요. 견본주택은 예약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자, 분양가입니다. 이거는 정리한 걸로 보여드릴 건데요. 전용 면적으로 환산을 했습니다. 전용 사육 십팔 점 칠팔 평 평당 천백구십만 원이고요. 전용 오십구 에이 총 삼억 육천백십만 원에 이십사 점 일팔 평 평당 천사백구십삼만 원. 전용 오십구 비 삼억 사천팔백구십만 원, 이십사 점 공이 평 평당 천사백오십이만 원. 전용 칠십이 에이부터 팔십사 비까지 천사백팔십, 천사백오십만 원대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블로그에 차소장에 검색하셔서 보셔도 됩니다.
자, 단지 배치도입니다. 남동향, 남향, 남서향으로 배치를 했고요. 팔십사 에이가 주로 남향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오십구 에이도요. 자, 동호수 배치도입니다. 회색으로 그어진 부분, 부분들은 모두 조합원 세대입니다. 자, 평면도를 보실게요. 전용 사십육, 총 구십이 세대, 일반 분양 칠십오 세대입니다. 전용 오십구 에이, 자, 포베이로 전용 사백칠십오 세대, 일반 분양 이백팔십 세대입니다. 전용 오십구 비, 타워형이죠. 총 세대 오십오 세대, 일반 분양 사십육 세대입니다. 자, 전용 칠십이 에이, 포베이죠. 오십육 세대 중 일반 분양 이십팔 세대. 근데 포베이 기준에 저 빨간 거는 변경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백 세대 중에 일반 분양 백팔십사 세대 칠십이 비입니다. 전용 팔십사 에이 총세대 육백팔십이 세대 가장 많죠. 일반 분양 오백칠십팔 세대입니다. 자, 전용 팔십사 비 총세대 백십팔 세대 중 일반 분양이 삼십오 세대입니다. 자, 유보라만의 혁신 설계를 담은 명품 단지, 남향 위주의 단지 배치도고요. 중소형으로 평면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뭐 골프 연습장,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도서관 보통 들어가는 시설이죠. 그리고 인공지능, 미세먼지 저감 시스템. 자, 지금부터 보시는 거는 입주 예정 아파트와 분양 예정, 분양 임박한 단지들을 보시는 거고요. 아까 그 일대의 곳입니다. 평리 화성 파크드림, 평리 오 구역이죠. 어, 이현초등학교 백사십구 미터 거리네요. 자, 그리고 칠 구역입니다. 천오백구십사 세대 화성건설 이백삼십일 미터 이현초등학교입니다. 그리고 두류역 제타시티 자이건설로 변경이 됐죠. 대구 두류초등학교 이백구십구 미터 거리에 있고요. 서희스타일스 스카이 사구 팔백삼십이 세대 예정 두류초등학교 백오십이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자, 모델하우스 감산동 오구구 다시 육십칠 번지 분양 문의는 분양사에 문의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네이버와 유튜브에서 차소장을 검색하십시오. 감사합니다.